오늘은 본문을 바탕으로 평생의 소원 더 알기 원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지난 두 주 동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앞으로 2시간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그러한 문제들을 2시간에 걸쳐 다루어 보게 될 것인데요. 오늘은 하나님 알아가기라는 주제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음 주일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라는 주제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 기독교는 열심의 종교가 아니라 지식의 종교입니다. 그 지식은 이론적인 그런 지식들만을 뜻하지 않고 열심이라는 것보다는 우리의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열심히 하는 것 중요합니다. 우리의 그 모든 열심과 헌신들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활동들은 진리에 근거하고 있을 때에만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복음의 풍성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아는 만큼 우리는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이 앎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그 복음의 풍성함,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의 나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의 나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그때의 상태를 그렇게 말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우리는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죽었던 존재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보십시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고 있었을 때의 우리의 삶을 뭐라고 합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3장 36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영적으로 죽어 있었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편에서 해결책을 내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독생성자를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고, 하지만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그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에베소서에서 살펴본 것처럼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긍휼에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진노를, 우리 위에 있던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으심으로 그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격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셨어요. 용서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받으셨습니다. 그 베풀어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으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아, 나는 뭐 좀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게 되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거죠. 영적으로 죽었던 존재였습니다. 생명으로부터 단절되어 있던 소망이 끊어진 존재, 철저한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던 존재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과거에 집착하면 안 되겠지만, 갇혀 살면 안 되겠지만, 과거에 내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잊고 살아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내게 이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제 안에서는 감사가 일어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 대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여러분 평생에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우리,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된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두 번째 분명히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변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일어난 변화, 이것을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이제 좋은 관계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로마서 5장 9절 말씀 보여주십시오. 제가 읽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피라고 말합니다. 그의 피, 바로 십자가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었다. 이것을 한 단어로 뭐라고 합니까? 칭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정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가운데 부족함이 있고 죄악된 모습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법정 선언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칭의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셨으니 이제 무슨 변화가 일어난 겁니까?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겁니다. 이어지는 5장 10절 말씀은 그 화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 이제 더 이상 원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 절정은 무엇이냐? 화목하게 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판사가 무죄 판결을 내렸다고 해서 그 피고가 곧바로 판사의 집에 가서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다 누릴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의롭다고 선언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 버리신 겁니다. 로마서 8장 15절은 이 놀랍고 영광스러운 관계의 변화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이제는 어떻게 되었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감사가 더 커지기 위해서는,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런 관계의 변화를 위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는가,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진노를 대신 받으셨다는 거예요. 어떤 비용을 지불하셨는지를 보셔야 하는 겁니다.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성부께서 성자를 버리신 거예요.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성자께서 성부께 버림받으심으로써 우리가 성부의 자녀로 받아들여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목숨이 지불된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대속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하지요. 하지만 감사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든든함과 안정감을 또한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값비싼 존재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은 값비싼 것들입니다. 신경이 많이 쓰이는 존재들 아닙니까? 값비싼 것들을 우리는 소중히 여기잖아요. 저는 제 차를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누가 끌고 가도 저는 별로 신경도 안 씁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어디 갈 일이 있어가지고 우리 집사님의 차를 함께 타고 간 적이 있어요. 새 차였습니다. 신차 구입했다는 얘기를 듣고 시승식 한번 하자 해가지고 타고 같이 갔어요. 그래서 제가 막 새 차 냄새 난다, 좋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물어봤죠. 집사님, 새 차 사니까 신경 많이 쓰이지요? 물어봤습니다. 왜 신경이 안 쓰이겠어요? 새 차를 샀는데 주차해놨는데 누가 지나가다가 혹시 끌지는 않을지 신경 쓰이겠죠. 애들이 자전거 타고 놀다가 갖다 박아가지고 차가 찌그러지지는 않을지 왜 신경이 쓰이지 않겠습니까? 소중한 거예요. 값비싼 것은 소중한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얼마짜리 인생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수님짜리 인생이라 했죠. 왜요? 예수님의 목숨값을 지불하고 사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짜리 인생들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이런 표현 좀 죄송하지만 신경 쓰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때문에. 그런 대가를 지불하고 여러분들을 자녀로 삼아주셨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을 소중히 여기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신경을 쓰며 사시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보호를 이렇게 노래했지요. 시편 121편 5절과 6절, 나를 향한 말씀이라 생각하시고 우리 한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여러분 각자로 인하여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 하나님을 떠올리십시오. 여러분 각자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더 깊이 만나시고 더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에요. 왜요? 이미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셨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32절에서 우리를 위해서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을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생각해 보십시오. 상식적으로도 우리가 최악의 상태일 때 최상의 것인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아들을 주셨다니까요. 우리가 최악의 상태일 때, 원수 되었을 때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위해서 못하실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자리가 되어버렸는데 하나님이 어찌 여러분들을 인색하게 대하시겠습니까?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안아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평생의 시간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복된 교제로 초대하시고 참된 복락을 누리며 살도록, 그리고 끝까지 여러분들의 삶을 붙드시고 책임지신다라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사셔야 돼요. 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새롭게 정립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새 창조가 구원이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오늘 세 가지를 분명히 알자 말씀드렸죠. 마지막 세 번째 알아야 될 내용은 우리는 그 구원의 목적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새롭게 우리를 창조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 우리의 신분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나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2장에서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라고 구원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설명한 후에 이어지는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에서 구원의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보여주십시오. 에베소서 2장 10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왜 하셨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선한 일을 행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여기서 구원의 목적을 우리는 오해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으니 선행해야 된다 라는 식으로 생각해서 이제 예수 믿었으니까 교회 모든 활동, 봉사하는 활동에 적극적으로 열심히 참여해라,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그런 봉사와 헌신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픈 그런 마음이 동기가 되어서 행할 때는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행위는 우리의 존재에 앞설 수가 없습니다. 자기 열심에 빠질 위험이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경쟁적으로 열심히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라고 착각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열심히 일해라 라는 태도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일 안 하잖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여서 알아가고 싶은 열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한 일에, 알아가는 일에 우리는 열심을 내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는 우리의 존재를 앞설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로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은 무엇입니까? 부모를 알아가고 부모를 닮아가는 겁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의 연약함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런 모든 그릇된 이미지, 부정적인 이미지들은 다 내려놓고 온전히 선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알아가고 더 알아가고 더 닮아가고자 하는 그것이 특권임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녀가 아버지를 알아가고 닮아가는 것이 우리 평생의 소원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저 이론으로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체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알아가는 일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것이 우리의 평생 가슴 뛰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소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권면하고 있지요. 베드로후서 3장 18절 말씀 보십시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여러분, 우리 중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완벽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나는 다 안다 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비슷한 맥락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가 이렇게 되어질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온전한 사람으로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야 한다. 그것이 성도의 삶의 이유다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좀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그냥 동의하게 되실 건데요. 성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결여된 우리의 열심은 자기 도취와 자기 열심으로 귀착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2절 말씀은 이 위험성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2절 보십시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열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까 지식이 결여된 우리의 열심은 어떤 결과를 맞이합니까? 그 다음 절인 로마서 10장 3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열심히 있는데 뭡니까? 하나님의 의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힘쓰면 힘쓸수록 열심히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못하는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인생을 낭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성도의 삶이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그 삶이 무너지고 도덕이 무너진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이다라고 탄식하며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호세아 4장 1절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잘 보십시오. 진실과 인애가 사라졌다라는 것은 도덕적인 삶이 무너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선지자는 무엇과 연결시키고 있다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연결시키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결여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우리의 삶이, 성도의 삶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무엇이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6장 6절 보시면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선언한 후에 6장 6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지식이 결여된 채로 우리가 각종 봉사를 하고 활동을 하는 것 하나님은 필요 없다 말씀하십니다. 제사나 번제 다 필요 없다 말씀하십니다. 그런 종교적인 의식들이 하나님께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그러한 열심과 우리의 행위들과 우리의 활동들이 하나님의 부족함을 채워드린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거 다 필요 없으십니다. 홀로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신다고요? 나는 번제가 아니라 너희가 나를 아는 것을 원한다. 왜요? 인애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닮아가게 될 때 맺히게 되는 삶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라면 우리는 당연히 질문해야 되겠죠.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지식에서 깊어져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다고. 여러분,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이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담아보십시오. 소망하는 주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보셔야 돼요. 성경은 내가 소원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내가 잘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도 관심을 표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초점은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고 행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런 대가를 지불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자녀로 삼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너희들은 나를 닮은 자녀들이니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져 감으로써 그 선한 일도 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닮아갈 때 우리의 삶에 맺히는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로마서 처음부터 11장까지 계속해서 그 구원의 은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12장으로 넘어가면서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 은혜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 삶의 실천적인 권면의 그 문제로 넘어가면서 가장 먼저 말했던 게 무엇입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처음 나오는 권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거룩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여러분 안에 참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고 싶은 거룩을 향한 열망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헛된 자기 자랑과 자기 도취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그 행위가 아니라 거룩한 삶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하나님 닮은 사람들로 우리는 빚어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를 분명히 알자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 어떤 비참한 존재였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음을 우리 잊지 맙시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진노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심으로써, 대신 짊어지심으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화목케 하셨습니다. 의롭다 칭해 주셨습니다. 독생 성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사하십시오. 신뢰하십시오. 믿음으로 살아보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아버지를 닮아 우리가 거룩한 존재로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기를, 성화되어져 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위대한 사람 되려 하지 마시고 거룩한 사람 되십시오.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종교적인 그러한 색채, 그러한 거룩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하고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 나도 싫어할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들로, 하나님 뜻에 합일되어져 가는 그러한 거룩한 존재로 내가 세워져 가도록 그 소망을 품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거룩이 무엇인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우리 구주의 십자가가 어디에 세워졌는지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추악한 인간의 악취나는 그 쓰레기장으로 내려오신 우리 주님을 잊지 마십시오. 나 같은 죄인의 그 삶의 자리로 기꺼이 찾아오신 우리 구주의 거룩함을 잊지 마십시오. 그 거룩을 나도 추구하며 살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쁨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참된 거룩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 모두의 변함없는 평생의 소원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